네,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뉴스도 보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그 송유관 관련주들을 좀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송유관 관련주들을 보다가 아, 이런 차트는 어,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좀 공유를 했을 때 주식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뭐, 예, 개미분들, 예, 개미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주식을 공부할 때 어, 이런 차트들을 많이 공부해 놓으면 이제 차트 보는 눈이 확 트여요. 정말 확 트이면 굳이 음, 다른 사람이 뭐 분석하는 걸 듣지 않아도 스스로 분석, 분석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공부를 하셨으면 하는 생각에 제가 이 영상을 예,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예, 눈이 트이는 예, 그런 공부이니까 여러분들 꼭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길 부탁드리겠고, 따라해서 어, 이번 지 보고 끝나지 마시고 다른 차트들도 한번 보고 분석해 보시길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송유관 관련주 중에서 제가 딱 어, 이거는 한번 말씀드려야겠다 싶은 게 지금 하이스틸이에요. 어, 하이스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음, 네, 우선은 제가 딱 차트를 볼 때 어떻게 보라고 말씀드렸죠? 차트는 크게 우선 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크게 한번 보세요. 그래서 내가 지금 살려고 하는 자리가 높은지 낮은지 한번 일 차로 판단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예, 첫 번째 습관이고요. 습관이고요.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주식을 항상 말씀드릴 때 어디서 사라고요? 이백이십일 선에서 그냥 사시라. 이백이십일 선은 이런 데 사셔도 한 번 와요. 이게 높은데 제가 차트를 만약 크게 여기만 이렇게 봐도 이백이십일 선 높죠. 이미 여기서부터 많이 올라가 이렇게 들어 올린 그런 이백이십일 선이니까 높은데 이런 데 사도 언젠가는 예, 본전 옵니다. 대신 이제 시간이 좀 걸리고 시간 투자만 하면 아시겠죠? 근데 이건 이렇게 들어 올린 이백이십일 선 말고 이제 바닥에 내려온 이백이십일 선을 저는 항상 추천을 드리는데 한번 차트 보실게요. 어, 제가 신규 상장, 상장주는 저는 매매를 어, 확신이 있는 단타 아니면 잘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앞전에 있는, 어, 차트 흐름을 분석이 힘들고, 어, 하기가 좀 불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예측을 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지 않죠. 스윙이나 중장기를 어떻게 될지 알고. 예.
대신 단타는 파동을 먹는 거기 때문에 예, 가끔 단타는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단타가 아니라 스윙이나 중장기를 우선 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예, 하시는 게 맞기 때문에 예, 우선은 이 년 이내에 신규 상장하고 이 년 이내 종목을 절대 하시지 않으시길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 앞전에 보면 지금 뭐 상장하고 나서 이 슈팅, 이제 이 슈팅이 이제 차익 실현 슈팅이 맞겠죠. 바닥에서부터 거의 예, 한 세 배 가까이 올라갔으니까요. 이제 얼마인가요? 그쵸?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바닥에서 세 배 이상, 뭐 다섯 배 이렇게 올라간 종목은 쳐다보지 마시라. 왜냐? 그냥 개고생하세요. 왜냐면 세력이 한 번 먹고 나갔는데 그 차트를, 그 종목을 다시 매집해가지고 올린다? 만약에 여기에 <laughs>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막 개미들이 막 물려있어요. 막 개미들이 막 더 갈 줄 알고 산 사람도 있고 뭐 수익 실현도 나왔겠지만 물렸는데 이걸 다시 올리려면 개미 물량을 받아줘야 되잖아요. 뭐 이렇게 올라가야 개미들이 이렇게 다시 던지든 본전에 던지든지 수익을 줘야 어, 이거 던지는 걸 받아서 더 올릴 텐데 그런 종목이 있을 수는 있어요. 정말 대형 호재고 앞으로 성장성이 무궁무진한 그런 차트들은 돌릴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삼바 같은 것들은 물량 받아서 그냥 올리면 돼요. 근데 절대 예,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은 아닙니다. 절대. 여기서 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올리고 예, 다시 물량 먹고 올려서 차익 실현이 나왔어요. 차익 실현이 나온 다음에 차트가 어떻게 됐죠? 그냥 줄줄줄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거는 뭐 이 파동은 예, 무시하시고 우선은 그냥 이걸 다시 뚫어 올릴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물린 사람들은 진짜 몇 년인가요? 거의 뭐 한 칠 년 기다려가지고 이 자리 왔는데 이거 다시 안 오는 차트도 되게 많아요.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 절대 예, 슈팅 이런 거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예, 낮은 자리에 있는 이백이십일 선 들어 올린 자리, 들어 올려서 예, 이백이십일 선이 예, 서 있는 자리도 이백이십일 선을 비추드립니다. 이것도 하나의 큰 팁입니다. 바닥에 있는 거 잡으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죠. 이런 거 그냥 사놓고 일, 이 년 투자해서 나는 목표가를 정하세요. 이백 퍼센트 먹으면 나오겠다. 욕, 욕심이 아니에요. 한 이 년 투자해가지고 그냥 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겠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이거 충분히 막 흔들어도 이렇게 올라가요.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지금 그런 부분인데, 어, 보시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게 보시면 요즘 여기 미친듯이 이백이십일 선 위에서 미친듯이 흔들잖아요. 이거 다 매집이거든요. 지금 이거 보면은 뭐 어떤, 어떠시, 어떤 분들은 이거 세력이 단기 세력이 사서 뭐 뛰어서 먹고 팔고 먹고 팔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단기 세력이 아닌 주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은 이렇게 해서 절대 나가지 않아요. 뭐 이렇게 거래가 터져도 이런, 이런 세력들이 뭐 한 백 퍼센트 이 정도 먹으려고 그렇게 작업치지 않습니다.
예, 절대 이렇게 올려서는 위험 부담도 크고 보통 삼백 퍼센트는 넘어야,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넘어야 세력들도 물량을 안전하게 다 털고 내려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그거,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이백이십일 선에 잡으시면 계속 수익이 납니다. 왔다 갔다 시간만 투자하시면. 이건 뭐 절대 어려운 기법이 아니고 제가 무조건 수익 나는 기법이라고 제가 첫 번째 교육 영상에 올려드렸으니 꼭 보세요. 꼭. 제발. 아시겠죠? 아, 그 다음에 아무튼 제가 바닥에서, 바닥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 종목 하지 마시라고 흐르죠. 이거 예, 못 먹습니다. 예, 쭉 흘러도 네, 더 그냥 돌파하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것도 작은 팁인데 이렇게 슈팅이 났잖아요. 슈팅이 나기 전에 어떤 패턴을 보여주느냐 한번 볼까요? 조금 더 자세히 보일게요. 이 정도? 네. 그쵸. 이게 보면 뭐 작지 않습니다. 뭐 이십, 삼십 퍼센트씩 아마 여기서 바닥에서 여기까지 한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올라갔을 거예요. 이런 거 보시면 출발할 듯 하면서 다시 빼고 물량 털어서 받아먹고 또 슈팅 날 것처럼 해서 또 털면 개미들, 이게 한 달에 넘는 기간인데, 한 달에 넘는 게 한 달에 넘는 기간인데 못 견디죠. 또 파고 살짝 올라가는 듯이 파고, 그쵸? 근데 보시면 이제 여기 슈팅 나기죠. 예, 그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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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슈팅이 나기 시작하죠. 근데 그러면 이 바로 출발 때 어떠냐 보시죠. 일단 여기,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지금 이 어떻게 보면 여기는 뚫지 못했습니다. 여기도 한번 표시해 둘까요? 예, 표시해 두는데 여기는 뚫지 못했지만 이날 뚫을 것처럼 해놨죠. 여기다 지금 대해놨습니다. 뚫을 것처럼. 개미들 달려들었겠죠. 여기 지금 매집봉 하나 있는 것 같겠다. 달려들었는데 뺍니다. 이거 못 견뎌요. 왜냐면 여기서 손절 대부분 하거든요. 빼고 다시 올라갈 것처럼 속이고 다시 올라가죠. 이거 이제 돌파에 잡았는데, 돌파에 잡았는데 이럴 때 이제 눌림에 잡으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 꼭대기에서 잡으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마이너스 한 십팔 퍼센트, 뭐 플러스 십팔 퍼센트인데 이거 못 견디죠. 이거 이렇게 내려오면 무섭죠. 이게 살짝 이제 대놓고 있는데 이거 이런 거는 이 처음에 시가 이 정도 손절 잡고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잡으면 이거 못 견딥니다. 이게 지금 몇 프로냐면 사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니까 거의 십일 퍼센트의 낙폭이란 말이죠. 이거 제가 천만 원 투자했는데 한 일억 투자했는데 십몇 프로 빠지면 견딜 수 있으실까요? 이거 진짜 며칠 동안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손절 나오는 거야. 이 음봉에서. 아, 여기까지 떨어지겠구나. 안 가겠구나. 근데 다시 그냥 올리죠. 이게 주식이거든요. 세력들의 심리 싸움인 거죠. 그리고 나서 갈듯 말듯 갈듯 말듯 하다가 한번 터는 거예요.
이게 세력의 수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양봉, 음봉 잡아먹는 양봉 띄워놓고 그 다음날 갈까 했더니 또 안 가죠. 또 음봉 만들고. 보실까요? 시간이 지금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면 간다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뚫어놨는데, 여기는 지금 뚫어놨는데, 아, 이번에 또 밀렸어. 못 가, 안 가죠. 이게 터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 가면 여기서 잡을 수 있을까요? 개미들을 못 잡습니다. 왜냐면 무섭죠. 여기 손절 한번 나온 사람들, 여기서 손절 나온 사람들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손절 나온 종목 복수한다고 들어가시는 분 저는 잘 못 봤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세력이 이 정도 빼서 다행이지, 보통은 이렇게 하고 음봉으로 이렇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밀어버려요. 그러고 나서 이제 수직으로 세우면서 올라가죠. 수직으로 세우면 더 못 쫓아가죠. 아, 이거 단기간 슈팅 났으니까 끝났다. 나는 좀 쫓아, 못 쫓아가고 올라가면 보내주는 거고, 내려올 확률이 더 커 보이는 거죠. 맞습니다. 내려올 확률이 더 크죠. 근데 주가는 어떠냐? 그때부터 이제 날아가는 거예요. 이것도 겁나 흔들리면서 날아갔죠. 절대 쉽게 주지 않죠. 근데 이게 이런 자리에서 잡아놓고 그냥 시간 투자하시면 이 정도는 먹는 거예요. 어떤 그림에서 제가 지금 이, 이 자리 설명드렸거든요. 이 자리, 이 자리 설명드렸는데 차트 같이 보시면서 예, 하시, 지금 공부하셔도 됩니다. 슈팅 나고, 네? 지금 매집봉 여러 개 띄워놓고 이게 몇 년입니까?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 년이니까 오 년 가까이를 이제 매집을 한 거예요. 세력들이 흔들면서. 그러고서 이제 올린 거죠. 엄청난 수익. 오 년 동안 뭐, 예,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면 어마어마한 거죠. 한 백억 넣었으면 뭐 삼백억이 되는 거니까. 뭐 일, 일, 이십억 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진 않겠죠. 예. 그래서 제가 첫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백이십일 선도 기억하셔야 되고, 바닥에서 슈팅 난 거 한 이 년 이내는 쳐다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 년, 이 년 이내는 쳐다보지 말고 삼 년 뒤 정도 쳐다보시되, 이 정도는 이제 여기서 이런 폭은 견디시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스윙이나 중장기는. 한번 슈팅 났는데 이걸 지지해주면, 어느 정도 지지해주면 다 갑니다. 이렇게 빼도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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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이렇게 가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꼭 하나 다시 말씀드릴 거 보시죠. 이 D도 되게 전형적인 차트예요. 제가 바닥에서 슈팅 난 거 어떻다 그랬죠? 이, 삼 년 지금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슈팅 나고 이 기간이 지금 어떻게 되나요? 이거 슈팅 났다고 이백이십일 선 이런 데 들어가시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보실까요? 이것도 이백이십 선 다 있거든요. 근데 이백이십일 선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잡으셔도 돼요. 언젠가는 예, 다시 제자리에 올 확률은 높아. 근데 이 시간이 또 굉장히 오래 걸리죠. 슈팅이 난 다음에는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 횡보를 하게 두세요. 두시고 이제 이런 파동 정도는 안 먹겠다고 생각하시는 데는 보시면 이것도 이제 예, 공부가 되는 건데, 사실 이것을 설명하고 싶어, 설명하고 싶었고, 보시면 하락이 이제 하고 여기 매주목 띄웠죠. 이런 자리에 들어가지 마세요. 아직 일 년도 안 됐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일 거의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우선 이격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지금 뚫는 척하고 지금 회집그 주는 거예요. 근데 절대 아니죠. 여기 일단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 바닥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좀 이렇게 옆으로 좀 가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뺄 수 있는데 위로 갔죠. 지금 여기 타고 있죠. 이것도 좀 크게 보겠습니다. 이격이 지금 벌어진 상태에서 지금 여기 지지를 해줘요. 그러면 이 선을 잡고 이제 사시는 거예요. 매수를 하시고 이걸 이제 이걸 먹는 거죠. 대신 이런 자리에 들어가시면 절대 안 돼. 이백이십이 선 지금 들렸습니다. 이거 여기 지지해서 갈 수 있어요. 우선은 이런 선 백이십일 선, 이백이십일 선 한번 떨어지면 한 번은 잡으셔도 돼요. 반등 나와요. 근데 한 번 다고 두 번 다고 세 번 다면 이거 세 번째는 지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그럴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돼요. 그러면 그 선은 이 선도 마찬가지로 사백사십일 선 여기 쭉 가시면 이거 나중에 사백이십, 사백사십일 선 때리면 그때 일차 매수하시면 단기간에 반등 나와요. 그러면 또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예, 단기로 먹을 수 있는 거죠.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뭐 구독과 좋아요가 많아지면 어, 백일, 백이십일 선, 이백이십일 선, 사백사십일 선 닿는 종목들도 좀 예, 공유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쨌든 예, 제가 도움을 정말 드리기 위해서 지금 만든 채널이고, 아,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좀 <laughs> 챙겨가는 개미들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렇게 제가 조금 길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어, 하이스틸만 그러느냐? 제가 그러면 다른 차트들도 한번 봐볼까요? 음, 다른 차트 중에 아, 동양철관 한번 볼게요. 동양철관도 좀 비슷합니다. 그 큰 그림 한번 봐볼까요? 어떠세요? 이걸 지우고 보실게요. 네, 이걸 지우고 단기간에 제가 슈팅 나온 거 이 년 이내 신규 상장주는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같기 때문에 그냥 어 사면 돈 되나? 아니에요. 다른 차트들 보시면 꼬꾸라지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근데 슈팅 나왔죠? 한 이 년 하지 말라고 그랬죠? 이 년, 삼 년? 예, 여기까지.
슈팅 나온 뒤에 이 년, 삼 년은 하지 마시라. 봐봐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가는 척하고 뺍니다. 이거 못 견뎌요. 진짜 못 견뎌요. 물론 여기서 사도 쭉 그어보면 언젠가는 본전 오죠. 근데 하지 마시라. 시간이 너무 깁니다. 다 흘렀어요. 이제 바닥을 이제 한 삼 년이 지났어요. 이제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가기 시작한 이게 매집입니다. 거의 이 년, 삼 년을 매집하고 여기 중요한 거 한번 보실까요? 제가 아까 말했던 출발하기 전에 진짜 대시세 나기 전에 보실까요? 여기 지금 출발할 것처럼 다 맞춰놓은 거예요. 지금 이거 출발할 것처럼 맞춰놓고 개미들 타는 것 같으니 차트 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점으로 지금 예, 뭐 하락시키면서 개미 한번 탄 거예요. 그러고 지금 쳐 올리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어, 이백이십일 선 갈 것처럼 출발해놓고 이백이십일 선 크게 이탈시키면서 다시 쳐 올리고 이 고점 박스를 뚫어낼 때 어디가 타점이냐, 이런 게 타점인 거예요. 정말 큰 팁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진짜 좋겠습니다. 정말 큰 팁이니까요. 라고 말씀해도, 말씀을 드려도 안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그리고 나서 네, 슈팅 났죠. 슈팅 나오고 지금 어떻게 됐나, 이런 거 제가 다 지금, 아이고, 예, 이게 아닌데 이거는 예, 다음에 보여드릴 거고. <laughs> 네, 동양철관 이런 자리는 지금 제가 다 속임수라고 했죠. 이 년도 안 됐습니다. 이런 자리 속임수고 횡보 이후에 잘 어떤가요? 이런 자리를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아, 이거 진짜 좋은 영상인데 여러분들 얼마나 보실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송유관 관련주 몇 개 한번 볼까요? 어떠세요? 그냥 사백 일만 봐도 높은 거 느껴지시나요? 이거 들어가야겠나요? 안 들어가야겠나요? 들어가면 잘못하면 작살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한 종목만 더 보실까요? 너무너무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예, 이건 어떤가요? 아, 이것도 지금 추세는 이제 조금씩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이건 좀 차트가 다른데, 예, 추세를 좀 돌리기 시작했는데, 이것도 이백이십일 선 다 내려와서 이백이십일 선 타고 지지하고 올라가죠. 이런 데 사시라. 근데 지금 자리가 어떠냐? 여기 그냥 이건 이백, 한 이백삼십일 선만 봐도 높죠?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게 좀 마음 편하시겠죠? 예, 떨어지면 여기 보면 반등 한번 나왔죠? 그러면 내가 다음번에는 난 이 정도 떨어지면 사겠다. 반등 한번 먹겠다라고 하시면 이 자리에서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예, 오늘은 그러면 예, 여기까지. 어, 영상이 벌써 십팔 분이 넘어가네요. 다 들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좋은 <laughs> 팁을 드렸는데, 어, 정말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제가 꼭 좋은 종목과 좋은 기법과, 어, 주식에 도움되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반등개미였습니다.